네, 초속 오구오구의 속도로 아이돌이 쏘아올린 입덕호, 아이돌 라디오 시즌 쓰리 롤러코스터로 컴백한 감탄과 탄성을 자아내는 아이돌 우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우아 멤버들의 찐 티엠아이 퍼레이드가 시작됩니다.
와!
우와, 티엠아이 퍼레이드, 우와, 티엠아이 익스프레스다.
와! 뾰로롱.
멤버들이 직접 나만 알고 있는 티엠아이 퀴즈를 출제해 주셨는데 답을 아는 분은 하나, 둘, 셋, 투 이름을 외치고 답을 말해주시면 됩니다.
오. 네.
정답을 맞히면 멤버가 직접 주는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와!
와.
받아야겠어요.
멤버들이 직접 준비하신 선물이니까.
네.
네. 루시 씨의 이제 티엠아이 퀴즈부터 출제해 주세요.
오, 알겠습니다.
루시부터군.
첫 순서는 항상 떨려요.
<laughs>
뭘까?
그러게.
자, 저의 티엠아이 퀴즈는요. 나의 변함없는 소울 푸드는?
아, 어, 알죠.
어,
아, 너무 쉬운데?
오. 그러면 하나, 둘, 셋.
김치찌개.
우와.
와, 대박. 너무 쉬웠어.
정답 뭐예요?
정답이 뭐죠?
김치찌개요.
와, 예.
모를 수가 없지.
아니 근데 그 정도로 김치찌개를 좋아하시나 봐요. 모두가 이렇게.
아, 네. 제가 진짜 변함없는 일 위가 김치찌개거든요.
아.
어렸을 때부터 워낙 김치에 관한 음식들을 되게 좋아했는데 그중에서 김치찌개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김치 그럼요, 그럼요.
귀여워.
귀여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좀 세계 좀 맛있는 음식들이 다양하게 많지만은 그것도 맛있지만은 여전히 변함없는 소울 푸드는 김치찌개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번 선물을 이제 모두에게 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좋아요.
뭐지?
꼭 주세요.
네.
루시 씨 고생 좀 하시겠는데요.
어, 뭐예요?
자, 그럼 루시 씨의 선물 공개해 주십시오.
우와.
네. 저의 선물은요.
어, 어 뭐지?
뭐야?
자신 있는 요리 만들어주기.
우와.
아, 우리가 자신 있는 요리예요?
네, 네.
우와, 진짜?
제가 멤버들에게 제가 자신 있는 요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진짜요?
네.
우와, 좋은데요?
아, 루시 요즘 요리 굉장히 열심히 해요.
좋다.
아, 진짜요?
뭘 꼬물꼬물 얼마나 잘하는데요.
잘 만드는 요리 요새 빠지신 요리 뭐 있으신데요?
<laughs> 요즘 그냥 반찬들 같은 것도 잘 만들고요.
오.
최근에는 이제 나나 언니 이제 드라마 때 좀 힘내라고 빼빼로를 만들어서
네.
맞아요.
줬어요.
우와.
근데 좀 디저트를 좀 잘 만드는 것 같아서.
아, 그러면 이제 멤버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소라 씨의 티엠아이 퀴즈입니다.
네. 저 미리 선물 엄청 좋아요.
맞추고 싶다. 진짜?
네. 그러니까 잘 맞춰요.
네.
소라의 티엠아이 퀴즈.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어 존댓말은?
어?
어?
한국어
존댓말?
어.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좀 쉬울 수도 있어. 내가 좀 많이 말했는데?
힌트 없나요?
아, 알아요.
좋아하는 한국어?
아, 두 개 좀 헷갈리는데.
멤버들한테 자주 쓰는 말인가?
어, 그냥 모두에게 자주 썼어. 어, 멤버들한테도 자주.
어, 알 것 같아 나. 그럼 일단은 하나 둘 셋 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소라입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나연 나연 씨 뭐라고 했어요?
저요? 저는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민서 씨는?
전 안녕하세요, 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시.
그럴까요?
어, 그럴까요?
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 전혀 갈피를 지금 못 잡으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힌트를 조금 주시겠어요?
네. 어, 약간 저한테 고마워 하고 하는 말.
고마워하고 하는 말?
아, 고마워 했을 때 누군가가 하는 말.
어, 제가 하는 말이요.
아, 누군가가 고마워 했을 때 소라 씨께서 이제 이런 아.
네. 네. 어, 맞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그리고 소라 씨의 귀걸이랑 약간 제가 봤을 때 좀
뭐예요?
어. 아, 별, 별 말씀을요.
자, 하나, 둘, 셋.
별 말씀을요.
어, 근데 근데 이제 나나 씨가 제일 먼저 했으니까 나나 씨가 맞추신 걸로.
어. 와. 힌트를 너무 잘 줬네요. 귀에 달린 거라니까. 세상에.
맞아요.
소라 씨 선물도 그럼 한번 공개를 해주실래요?
네. 선물은 바로
뭐예요? 아이스크림. 우와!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와, 진짜 좋다.
아이스크림 좋아. 어, 엄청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잖아. 어, 너무 뿌듯하시겠다.
너무 좋아. 예, 별 말씀을요.
아니 근데 별 말씀을요를 좋아하시는 게 너무 귀여우세요.
진짜요? 발음도 처음에 어려워서 되게 고생했는데
음.
아.
근데 너무 좋아요. 뭔가 마, 말했을 때 기분도
별 말씀을요.
별
좋고 별 말씀을요 이렇게.
음. 아.
아, 제가 요새 동물의 숲 되게 열심히 하는데 어. 거기 엄청나게 귀여운 주민 주민 동물의 숲 주민 같으세요.
아, 진짜요?
네. 어.
약간 목소리
아, 맞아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웠습니다. 근데 나나 씨의 티엠아이 퀴즈 출제해 주세요.
네. 아, 아주 쉬울 거예요.
오, 뭐지?
뭐지?
자, <clears throat> 내가 오늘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한 말은?
어, 이거 에?
어?
이거 현실적으로 말해도 돼요?
아니 잠깐, 원래 원래 있던 걸로 하셔야죠. 왜 조금 바꾸세요?
어, 그, 응? 원래 있던 거예요?
네.
아, 먼저 한 행동.
행동.
아, 행, 행동.
아,
행동.
일어나서 한 행동?
아.
알, 알람 끄기 아닌가?
알람 끄기 제외하고?
네.
어, 언, 게, 아,
침대 내려와서입니다.
내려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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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내려와서.
네.
아, 잠, 잠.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고 이름을 외치고 하는 걸로 할게요. 먼저 외치신 분이.
네.
네.
어, 좋아요.
하나 둘 셋.
루시!
누구예요?
루시님.
빗질하기.
땡.
어?
민서. 아, 소라.
어, 민서.
어?
먼저 먼저.
립밤 닦기?
어, 나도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돼요?
어, 얘기해봐요.
저 비슷한 건데 물티슈 꺼내기.
어, 세상에. 저 지금 말, 어, 해봐요.
저도 립, 립밤 립밤 닦기 걷어내기.
어, 립밤 걷어내기.
나이트 립밤.
할까요?
네, 해주세요.
진저 슈가.
어, 립밤 걷어내기.
정답은 소라입니다.
어, 물티슈 꺼내기.
네.
아. 우와, 서로 맞췄다.
어.
제가 왜냐면 그 립밤을 꼭 물티슈로 닦거든요.
맞아.
먼저 꺼내요.
맞아.
아, 그렇네.
어떻게 보면 세 명 다 정답인데.
소라네, 소라.
어, 나는 나는 나는.
빗질.
언니, 언니도 빗질하잖아.
빗질도 하지. 근데 그거 바로 다음에 했어 오늘.
아, 아 오늘이라니 오늘이니까.
아, 비비적거리고 이렇게 봐보면 머리를 항상
어, 아쉽, 아쉽.
<laughs> 아, 너무 잘하는군요.
아, 너무 확실했는데.
그러니까요. 아, 여기 지금 답이 립밤 지우기라고 사실 돼 있는데 갑자기 소라 소라 씨가 맞다 그래가지고.
네.
아, 너무 자세해서 그런가?
아니 근데 아니 아니요.
디테일 너무 디테일했어요.
근데 맞아요. 소라 씨가 정답이신 거죠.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정답.
그래서 살짝 식은땀 났는데 생각해보니까 맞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다 맞췄어.
그러면 선물도 한번 공개를 해주십시오.
네, 저희 선물은요?
와, 서로 선물이네.
음.
진짜 뭐든 상관없는데요.
그러네.
네.
지금 당장 먹고 싶은 음식 사주기.
오!
어디 식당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그럼 지금 당장이면 지금 먹고 싶은 음식이
소고기, 소고기.
스케일이 커도 좋아요.
지금 육개장.
아, 라면이요?
아, 그냥 육개장.
아, 그냥 육개장.
라면, 라면 뭐예요, 라면?
아니, 아니, 아니.
세상에.
가성비 육개장.
아.
제가 좋아하는 한식입니다.
아, 내가 정식으로 사줄게.
아, 그럼 육개장 드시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딱 드시면
멋있다.
오, 좋네요.
되시겠네요.
서로.
딱 좋아요.
살짝 껴도 될까요?
네, 저도 살짝
살짝 껴봐요.
대신 결제는 이제 루시 씨 혼자 하셔야 돼요.
그렇죠. 더치페이로 해야죠.
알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우연 씨의 티엠아이 퀴즈도 함께 풀어봅시다.
Yes. 네. 호이, 호이.
이번엔 맞춘다.
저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겨울 필수템은
아, 이거는
어, 알 것 같아.
힌트도 있어요.
뭐예요?
어, 사실 사계절 내내 필수템이기도 하다.
어?
힌트를 좀 어렵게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달라지네.
진짜 어렵다.
어려, 저를 안다면
사계절 내내요?
아,
아니, 알아요.
쉬워요.
알아요.
알아요?
아는데 너무 많아.
아닌데?
겨울 필수템?
필수템이요?
내가 가장 많이 찾는 거.
자, 아는 분은 먼저 이름을 외쳐주세요.
아무도 못 맞추는 거야?
네.
가장 많이 찾는 거?
하나, 둘, 셋.
나연아!
나나.
네, 나연아, <laughs> 나나.
나연아.
담요. 맞나?
맞아요?
정답!
우와! 아니, 어떻게 맞췄어?
우와. 세상에. 처음에 원래 젤리를 하려고 그랬다가
세상에.
어.
음.
진짜 사계절 내내 찾는 게 담...
음.
언니 담요 어딨어? <laughs> 담요 혹시?
아.
네.
아.
추위를 많이 타서 사계절 내내 필요한.
아.
그래, 나는 수면 양말 할라 했는데.
나 건나연이야.
나도 수면 양말 하려고 그랬어.
어.
사계절은 아니죠?
그쵸?
그니까 그래서 사계절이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다들 예리했어요.
맞아.
아니, 방송 보고 계신 와우들도 담요 정답을 많이 맞추셨다고.
네.
오!
오. 역시 와우.
대박. 똑똑하군요.
우연 잘알이시네요. 우연 잘알.
그러니까요.
오.
그러면 이제 선물 공개해 주세요.
와, 나 선물 두 개 받는다.
어, 그렇네.
우와.
좋겠다.
대박이다.
예.
네, 필수템 선물해주기.
어?
오!
담요 선물해줄게요.
우와.
우와.
진짜요?
우와.
오.
어, 나연이 여기서 그니까 쏠쏠한데요?
대박. 저 선물 받고 가네요? <laughs> 예.
와, 득템 득템.
와.
우와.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민서 씨의 티엠아이
네.
음.
퀴즈입니다.
네.
이건 맞춘다. 맞춰보겠어.
하나도 못 맞춰.
그, 괜찮아, 괜찮아.
나도야, 나도. 나도 이제 맞출 시간 없었어. 자, 내가 최근에 산 물건 중 가장 마음에 들었지만 쓰기 힘든 물건은?
아, 잠깐만 알 것 같은데?
어?
뭘
야, 그건 알려줘.
아, 근데 다 말했어요, 제가.
택배로 시켰나요?
응?
이 물건 자체를 알고 있어요, 멤버들이.
기억을 다들 잘 한번 해보십시오. 어, 아, 뭐
아,
보이지 않았어요.
하십니까?
보이지 않았어요.
컨닝.
진짜.
<laughs>
진짜 결백하고 보이지 않았어요.
알 것 같아.
알 것 같으신 분들 하나 둘 셋 외칠게요. 하나 둘 셋.
소라! 맞춰도 돼?
뭔데?
아니면 힌트?
뭐예요?
힌트 한 번만 줘.
응.
아, 내가? 내가?
응, 응.
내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힌트 한 번만 줘.
아, 힌트?
응, 민서.
집에서 쓰는 거야.
아, 나 알 것 같아. 같이 말하자.
근데
같이 말할까?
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셋.
지압 슬리퍼.
슬리퍼! 오!
지압 슬리퍼.
그래.
언니도! 언니도 말했는데?
슬리퍼.
정답입니다.
우와!
우연 씨랑 소라 씨가 두 분이 맞추신 걸로
누가 맞춘 거야?
오, 좋아요.
그러면.
우와!
오.
옆에 껴야겠다.
<laughs> 근데 너는 슬리퍼라고 했기 때문에 안 돼요.
그쵸.
아, 그래도
네.
지압.
구체적이지 못했네요.
아.
그러면 이제 선물 한번 공개해 주실래요?
네. 근데 이건 조금 너무 주제가 크긴 한데 멤버의 소원 들어주기.
과연. 오, 어떤 거든요?
에?
네, 상관없어요.
어, 그러면 너가 지금 입고 있는 옷 줘 하면은 주는 거야?
<laughs>
아, 너가, 오, 그건 조금 생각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쓸 수 있는 소원 아무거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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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
오.
저요, 양심이 좀 찔려서 그런데 저도 슬리퍼라고 했어요.
네. 네. 어.
어.
소라짱!
소라짱 너무 착해요.
와, 이건 양심 선언 그 상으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진짜요?
아, 양심 선언.
오, 좋네요. 고백, 고백.
어.
고백.
자, 자백했으니까.
어, 진짜요?
그럼 민서 씨 어떻게?
좋아요. 어, 저는 좋아요.
어, 좋습니다.
네, 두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와.
<laughs> 네, 아, 훈훈하네요.